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비상 박안 교과서 이 다시 일 단원 매체를 읽는 눈. 그러면 여기 있는 매체가 나오겠죠? 어떤 매체가 나오느냐? 첫 번째 광고가 나옵니다. 두 번째 역시나 광고인데 공익 광고죠. 층간소음과 관련된 공익 광고가 나옵니다. 그 다음 동일한 대상에 대한 서로 다른 관점을 드러낸 신문기사 두 편이 나와 있고, 그 다음부터는 시험에 잘 출제가 되지는 않지만 역시나 기사문 하나와 비평문 하나가 출제가 되어 출제란다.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은 앞에 있는 이 광고문과 기사문, 이것이 가장 많이 출제가 되는데, 자, 광고 내용 한번 영상입니다. 여기 보시면 내레이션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시청각을 모두 활용하는 방송 매체인데, 밑에 정리되어 있는 내용, 제작 의도는 지나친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고 주변 사람들과 무엇하며 살아가는 것을 소통하며 살아가는 것을 권하는 그러한 목적의 광고입니다. 자, 표현 방법이 아주 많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거의 시험 범위에 들어가게 되면 출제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버려도 될 정도로 아주 많이 출제가 되었으므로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하나씩 볼까요? 첫 번째, 두 번째까지 읽어보시겠나요? 됐나요? 어렵지 않습니다. 읽어만 봐두시면 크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고, 밑에 보시면 하나 더 있죠. 정말 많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문제 한번 보여드리면, 짜잔, 한번 보여드리면 저희들이 이렇게 모아놨거든요. 여기 이제 기사문이고 이게 이제 매체이죠. 이렇게. 우리 이제 제작 의도죠. 여기, 여기가 이제 표현입니다. 표현. 물론 이제 하나 어딘가 틀린 게 있겠죠, 맞죠? 어디가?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밑에 보시면 가와 나 맞죠? 이렇게 이렇게 출제된다라는 거 기억하고 계시고, 방금 나에 있었던 이 광고, 이 두 그림 아주 유명한데 위에 그림은 혹시 조금 모른다 하더라도 밑에 그림은 아시죠? 몽크의 절규 많이 유명하죠? 자, 광고의 목적은 이웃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지니면 층간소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이, 이 광고의 주제인데 역시나 표현 방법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밑에 적절성 평가까지 한번 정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됐습니까? 자, 어렵지 않은 내용이고, 그 다음 이제 조금 어려울 수 있는 게 이 두 기사문인데, 자, 간단하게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일 인 가구 비중 증가에 대해서 가는 긍정적으로, 나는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 표제 보시면 혼자서도 잘해요, 잘해요 라고 되어 있죠. 이것이 바로 어떻게 본다라는 것이고, 긍정적으로 본다라는 것이고, 밑에 쭉 내려가면 나죠. 나는 어떻게 본다라는 겁니다. 부정적으로 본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사실 나에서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걸 쉽게 판단할 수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냐면 고령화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령화 사회로 인해서 일 인 가구가 증가가 된 것이기 때문에 그 일 인 가구 증가를 꼭 긍정적으로 볼 수는 없다라는 거죠. 이것이 간단하게 정리한 가와 나의 핵심이고, 자, 가보시면 이러한 그래프, 시각자료, 나에는 시각자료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에서도 인용을 했고 나에서도 역시나 인용을 했습니다. 이러한 공통점과 차이점을 확인하는 문제도 자주 출제가 되었으므로 꼭 기억을 하시고, 그리고 내용 일치 형태로, 내용 일치 형태로 기사문의 내용을 특히나 뭐 숫자, 수치, 뭐 증가한다, 내려간다 라고 하는 부분들도 자주 출제가 되었으므로 이 부분도 반드시 기억하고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됐나요?
밑에 쭉 내려가 보면 마찬가지 요렇게 봐두시면 되고, 그 다음 밑에 기사문에서 핵심은 이거 읽을 필요도 없고, 아니죠. 이거 본문 읽을 필요도 없고, 여기 충격이라고 하면서 막 자극적으로 표제를 만들어 놓았죠. 근데 밑에 내용은 표제와 관련이 없습니다. 즉 자극적인 제목을 통해서 관심만 끌려고 한 거죠. 이 부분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밑에 내려가 보면 비평문 하나 나와 있는데 뭐 별것 없습니다. 한번 쭉 성리, 정리되어 있는 부분 시험 범위에 들어간 학생들이 혹시나 있다면 한 번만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나요? 자, 이게 다고 밑에 정리되어 있는 내용 볼까요? 일 번부터 볼까요? 너무 빠르나요? 그 다음에 이 번 되십니까? 밑에까지. 자, 밑에 삼 번 쭉 보시고, 됐나요? 그다음 밑에 칠 번, 팔 번. 됐나요? 자, 오늘도 다양한 내용 살펴보았는데 항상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